안녕하세요. 메디우먼 여성의원 이경란 원장입니다. 한가위가 곧 다가오는데요. 항상 건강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즐거운 추석이 되길 바랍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메디우먼 여성의원 원장 최윤연입니다. 추석이 다가오네요. 몸은 멀지만 마음은 가까이 방역수칙을 지키면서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메디우먼 여성의원 이영진 원장입니다. 여러분 건강하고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메디우먼 여성의원 원장 백동훈입니다. 어느덧 벌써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사회적으로나 외부적으로 정말 힘든 일들이 아직도 많이 있는데 이번 추석만큼은 그런 걱정거리는 다 좀 내려두시고 정말 풍성하고 여유로운 즐거운 명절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